청하가 첫 번째 정규 앨범 Querencia로 돌아왔습니다. Querencia라는 앨범명은 청하가 직접 정한 앨범 이름이라고 하는데요. 트렌드 코리아 2018에도 등장한 이 단어는 스페인어로 피난처, 안식처 또는 귀소 본능을 뜻하는데요. 투우 경기에서 소가 위협을 피하고 지친 심신을 달래는 곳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굉장히 지치고 에너지를 많이 쓰고 와서 이제 힘든 현대인들에게는 쉬는 자신만의 휴식 공간을 또 querencia라고도 많이 하죠. 청하는 아마 이런 비유적인 의미에서 이 Querencia라는 앨범명을 자기가 정한 게 아닐까 싶네요. 앨범은 총 21개의 트랙으로 굉장히 많은 트랙이 들어가 있죠. 4개의 사이드가 있는데 Noble, Savage, Unknown, Pleasures 이 4개의 사이드가 있습니다. 오늘 같이 볼 Bicycle은 첫 번째 사이드, Noble 사이드에 있습니다. 네, 제목은 Bicycle입니다. Bicycle의 bi는 바퀴가 두 개니까 bicycle인 거죠. 그럼 세 발 자전거는 tricycle. 그럼 네 발 자전거는 뭘까요? 네 발 자전거는 quadra bike입니다. Quadra bike. 네 발 자전거는 이 네 발 네 바퀴가 거의 같은 사이즈고요. 그리고 두 발 자전거에 보조 바퀴가 달린 거는 bicycle with training wheels라고 하는데요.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고 그냥 생각나서 알려드립니다. Bicycle의 트랙 설명을 보시면 R&B 팝 트랩 사운드와 함께 페달을 밟아 앞으로 나아가는 순간의 설렘과 벅찬 에너지를 표현해낸 곡이라고 하죠. 직선적인 가사와 거침없는 attitude는 독립적이고도 에너지 넘치는 솔로 아티스트로서의 자신감과 그 누구도 대체할 수 없는 존재감을 각인시킨다 라고 되어 있네요. 그래서 저도 가사를 한번 다시 쭉 보면서 아, 굉장히 좀 자신감이 있고 내가 짱이다, 약간 힙합을 한 스푼 넣은 그런 트랙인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좀 자신감, 내가 짱이야, 약간 이런 느낌의 가사구나 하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여러 가지 방향으로 해석을 해보려고 했는데 전체적인 맥락상에는 내 자신감, 자신이 올라갈 거다 이런 표현을 하는 게 아마 가장 메인이 되는 문맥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해석을 해보면 Get up, 빙빙 도니 I know it, 너의 떨림 미로 속 그 끝에 넌 이제 빨리 move it 계속되는 멈칫 Ti amo I give you more. 마지막에 Ti amo I give you more. Ti amo는 스페인어로 사랑해라는 뜻이죠. 사랑해 더 줄게 이런 뜻이죠. 뭘 더 준다는 거냐면 뭐 자신의 음악, 뭐 무대 이런 걸 더 준다고 말한 걸 수도 있죠. I'm up here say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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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와 faster yeah 호흡을 뱉어 so hard 내 방식 그대로 찍고 나가 더러운 시선 신경 쓰지 마 미친 척 밟아 let's go on a ride get on my bike let's go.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get on my bike 내 자전거에 타봐 이제 가자 라고 하는 거죠. 이 bicycle이란 걸 타고 위로 올라가겠다는 뜻인 거죠. 저는 굉장히 좀 귀엽다고 생각을 했어요. Bicycle, 뭔가 모터사이클도 아니고 뭐 어떤 차도 아니고 자전거 타고 올라갈게 라고 하는 게 뭔가 좀 귀여운 느낌이었는데요. 그래서 get on my bike, let's go 이제 올라가자 하는 거죠. Get on my way 보여줄게 how I like it. 블랙핑크부터 이제 청하까지 뭔가 블랙핑크의 타이틀곡이 How You Like That이었잖아요. 이거 어때? 봐봐 어때? 이건 어떠냐? How you like that? 약간 이런 힙합 한 세 스푼 넣은 그런 표현이었는데 내 how you like it 내가 원하는 거 내가 어떻게 좋아하는지 보여줄게. Do it my way and it goes like vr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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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room은 bicycle이 가는 소리죠. 그래서 자신이 이렇게 올라가겠다라는 거죠. I'm getting higher, you're tripping lower. 나는 더 위로 올라가고 넌 tripping lower. 원래 trip은 여행이라는 뜻도 있지만 넘어지다라는 뜻도 있죠. 너는 더 아래로 저렇게 넘어지고 떨어진다라는 뜻이죠. Trip은 그렇게 쓸 수도 있지만 또 다른 슬랭의 의미로는 tripping이 있죠. Tripping. Tripping은 슬랭인데 오버하다, 안절부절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오버해 하면은 why you tripping? Why you tripping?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Tripping, man.
Whoa, why am I chipping?
Tripping, man.
Whoa, why am I chipping?
Party, that's you're tripping. Party, that's you're tripping.
And when I say it's done, it's freaking over. 내가 이거 됐어 하면 it's freaking over. 원래는 it's fucking over 라고 쓰고 싶은데 좀 순화시킨 거 있죠. 내가 이거 됐어 하면 이건 다 끝났어. And I ride it, ride it, you like it when I ride it. 난 이거 타고 타. 너는 좋아해. 내가 이걸 탔을 때. Give me that. My sweat's dripping down my back. 등 뒤에는 땀이 나고 I got ice decorating my neck. 나는 ice가 있어. Ice는 얼음이 아니고 보석이란 뜻입니다. 보석이랑 ice는 둘 다 어때요? 반짝반짝 빛나죠? 그래서 난 ice가 있어. Decorating my neck. 내 목을 꾸며주는. I'll be the strongest thing, don't miss it. 난 가장 강한 게 될 거야. 놓치지 마. Cause I'm the baddest queen. 왜냐면 내가 제일 나쁜 여왕이니까. 여기서 bad는 나쁜이 아니고 오히려 좋은 뜻입니다. 그래서 내가 제일 멋있는, 내가 제일 개쩌는 그런 여왕이 될 거니까. 이 bad는 한국에서도 이전에 많이 쓰였죠. CL이 굉장히 많이 썼었는데요. 아직도 기억나는 건 GD의 The Leaders에서 CL 파트가 Yeah, I'm the CL, the one and only baddest female 이런 가사가 있었어요.
망설이지 말고 제발 어서 피해. And I'm CL, the one and only best female.
I'm sicker than all of them. 나는 걔네 다 합쳐도 나는 걔네 다보다 더 쩔어, 멋있어, 쿨해 이런 뜻이죠. Sick도 아픈이라는 뜻이지만 원래는 슬랭으로는 멋있는, 쩌는, 좋은 이런 뜻입니다. 비슷한 걸로는 ill이 있죠. ill, ill, ill 멋있는. 그래서 나온 게 illionaire죠. Gossiping low-keys don't bring me no fun. Gossiping 험담하는 거는 low-key. Low-key는 secretly, moderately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비밀스럽게 말하고 싶진 않은데 별로 이렇게 사람들이 알게 하고 싶진 않은데 gossiping은 사실 나한테 그렇게 재미를 주진 않아. 그래서 뭐 gossiping은 이거 뭐 비밀인데 나한테 그렇게 재미를 주지 않아. 그러니까 이게 진짜 비밀이 아니죠. 노래에서 이렇게 다 얘기하는데 그건 아니죠. 그러니까 이런 low-key는 비밀인데 라고 말하면서 사실 비밀이 아닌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뭐 내가 뭐 말하고 싶은 건 아닌데 그러면서 자신이 말하고 싶지 않은 거 살짝 말하는 거를 너무 이렇게 자랑스럽게 말하는 게 아니다라고 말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low-key라고 얘기를 합니다. 혹은 남의 얘기를 할 때도
Is that why you didn't tell Sheriff Keller he's low-key stalking you? Is that why you didn't tell Sheriff Keller he's low-key stalking you?
이거 사실 말하면 안 되는 건데 할 때 low-key라고 할 수 있는 거죠. 예문을 보면은 애니메이션을 좋아하는 사람이 I low-key love watching animation so bad. 나 사실 애니메이션 보는 거 너무 좋아해. 근데 이거 좀 비밀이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럼 low-key의 반대말도 있어요. 이거는 현재 미국 10대들이 굉장히 많이 쓰는 말인데 high-key라고 해요. High-key. High-key라는 말은 2014년에 드레이크가 릴웨인과 함께 피처링에 참여한 니키 미나즈의 Only라는 노래에서 low-key의 반대형으로 처음 사용하면서 유명해진 말입니다.
I never fuck Nicki cause she got a man, but when that's over, then I'm first in line. Yeah, low key and maybe high key. I been peeped that you like me, you know?
그래서 high-key는 좀 더 사람들이 알게 하고 싶은, 뭔가 자랑스럽게 말하고 싶은, 아 high-key 뭐뭐뭐 이런 식으로, 아 high-key like this ice cream, 나 진짜 이 아이스크림 너무 좋아해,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쿠카 잉글리시입니다. 힙합, 케이팝을 좋아하시면서 영어 실력도 원하시면 구독해주세요. Low-key는 이렇게 부사로 쓰일 수 있지만 원래는 형용사로 쓰이는 말이었습니다. Low-key 하면 좀 조용한 이런 뜻이거든요. 조용한, 좀 규모가 작은, 뭐 chill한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low-key wedding 하면은 좀 더 소규모의 웨딩은 low-key wedding이라고 말을 합니다. 혹은 뭐 the wedding will be low-key, 결혼식은 소규모로 할 거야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 거죠.
Okay, so I figured low-key family dinner, no official party, and Okay. So I figured low-key family dinner, no official party, and
Come on, I'll slay you from tip of my tongue. 와봐, 내가 너네 다 죽여줄게. 내 혀 끝으로. 그러니까 자신이 입을 열면은 다 죽일 수 있다는 거죠. You wanna know and know what she likes. 여기서는 you wanna know and know라고 되는데 이 know가 사실 and know 하면은 사실 그렇게 해석이 안 돼서 you wanna know what she likes로 해석을 하려고 합니다. 너는 그녀가 뭘 좋아하는지 알아? 여기서 그녀는 자신이겠죠, 아마. 너 내가 뭘 좋아하는지 알아? Sit back and watch me ride. 앉아서 내가 달리는 거 봐. 나 봐봐. 나 이제 엄청 올라갈 거 봐봐. 그래서 이 랩 verse는 굉장한 어떤 그런 자신의 강함을 드러내면서 포부, 자신의 어떤 멋을 보여주는 랩이죠. 그래서 랩을 해석을 하고 나면은 뭐 slay라는 말도 있고 baddest queen, I'm the strongest 이런 말 있으니까 굉장히 강한 표현이 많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이 랩을 알고 또 들으면서 노래를 들으면 좀 더 좋은, 좀 더 이 노래 표현이 더 와닿을 겁니다. 네, 나머지 가사는 비슷한 것 같고요. 오늘 이렇게 청하의 Bicycle 같이 한번 해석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거나 유익하셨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쿠카 잉글리시였습니다. 감사합니다.